아, 이거 바로 이어서 또 찍어, 지금. 정신과 약은 본인만 가서 탈 수 있는 거 알지? 지금 누가 유미한테 이상한 거 먹인대 자꾸. 그 심유진 너 이상한 약 타다가 유미한테 먹이는 거야? 저기 이거 이제 다 보잖아. 아, 조사 좀 해봐. 유미 친구들 유미랑 연락돼? 유미랑 연락되냐고. 유미랑 어울려 다녔던 도곡가 친구들 있잖아. 아니, 중고등학교 아무리 그래도 한두 명은 있을 거 아니야. 유미한테 연락돼? 유미한테 연락되냐고. 이거 나 계속 졸리고 느꼈던 거 이거 유미야. 확실해. 유미 내가 봤던 영혼의 존재가 그때 그 유미야? 두 번 봤는데? 새벽에 불 켰을 때 귀신 한번 본 적 있잖아. 나 그 써 있잖아. 블로그인가 인스타그램에. 그래서 내가 누가 죽었어 그랬잖아. 새벽에 수호가 밥 일찍 먹을 때 눈 크고 쌍꺼풀 있고 허연허연해 봤어. 불 켜자마자 허옇게 사라졌어. 사라진 게 아니라 내 눈에 띄면은 하얀색으로 바뀌어. 사람 몰골로 있는 거 한 번 봤단 말이야. 근데 그 귀신이 안 나가고 집에 또 있었어. 내가 내보냈는데 나갔을 때 울었다 했잖아. 엄마가 안 왔다고. 내보냈는데 엄마가 안 왔다고 그러면서 또 돌아다닌다 했잖아. 근데 걔가 또 들어왔었어. 그래서 걔 수호는 봐. 나는 못 봐. 나는 그냥 덩어리로 한번 보면 내 눈에서 그게 끝이야. 사라져. 수호는 계속 봐가지고 못 들어오게 했단 말이야, 방 안에. 집에 한동안 있었어. 나 책 보면 책장 넘기라고 이렇게 해. 그 내가 또 내보내서 눈물이 흘렀어, 또 걔가. 그 폰에 물이 또 조그만 게 똑 떨어졌었어. 두 번, 첫 번째 내보낼 때도 크게 떨어졌고, 두 번째는 작게. 그러니까 내가 물 밖에다 한 컵 버리면 물에 실려서 나가, 밖으로. 그러니까 내 물건을 밖에 버리면 귀신이 따라 나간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너네 내 물건 만지지 말라고 귀신 붙는다고. 그래서 너네도 무당집 가면은 함부로 안 하잖아. 내 거 만지지 마. 귀신 붙어. 아, 나 진짜 궁금한데 심유미 살아있어? 심유미, 너 유진이가 하는 말 지금 다 믿는 거야? 너 강간당한 적 없어. 이거 다 언니 얘기야. 나 심유림 얘기, 언니 얘기, 나. 언니가 나쁜 일이 많이 있었어. 그래도 언니 멀쩡하게 잘 살아. 용감하고 씩씩하게. 아니, 아니, 나랑 연락이 안 돼, 유미가. 유미 친구들 유미랑 연락돼? 어? 너 유진이가 주는 이상한 거 먹지 마. 하루 세 번 졸린 거 딱 보니까 누가 자꾸 주기적으로 약을 먹는 거야, 지금. 반쪽에 유미가 씌이잖아. 유미 눈으로 바뀌잖아, 내가. 지금 내가 저번에 봤던 영혼이 유미였나 그 생각까지 들어. 커터칼로 자꾸 자해 시도하는 사람 누구야? 나 아닌 거 분명히 알지? 한동안 커터칼로 자꾸 자해 시도했던 사람 누구야? 야, 이 대한민국 여자들아 정신 좀 차려. 아, 이거 지금 어떤 년인지 모르겠어. 유미 친구들 너네 유미랑 연락돼? 심유진, 엄마한테 아빠 폰, 아빠가 쓰던 폰 다시 지어줘. 가게 일하려면 엄마도 그 폰 필요하니까. 엄마 폰 두 개 해놔. 그리고 엄마 이거 다시 보게 해, 너, 심유진. 심유진 여기 이렇게 머리 잘라가지고 여기 파마한 애야. 요렇게, 요렇게 웨이브 크게 넣고 다니는 애. 하얀 헬멧 쓰고 자전거 타고 다니고 안경 쓰네. 유진이 설마 또 안경 바꿨어? 이런 뿔테로? 저번에 사상충량 며칠 전에 갖다 줄 때 나 안 봤어. 이러고 이러고 약 주고 갔어. 뭔가 얼굴에 또 한 거야. 마르고 호리호리한 애, 배 없는 애, 걔가 유진이야. 걔는 무슨 다이어트를 했는지 살이 안 붙는데 애가 갑자기 망시 갔어. 그래서 다이어트 약 먹었나 내가 의심하는 거야. 병원들 심유진, 심유미한테 그딴 약 팔지 마. 죽여버릴 거야, 진짜.
나 진짜 궁금한데 심유미 왜 연락이 안 돼? 그리고 엄마 이거 다시 보게 해놔, 너 심유진. 심유진이 85년생이야, 소띠. 올해 40살이고 유미가 94년생이고 31야, 개띠. 아, 지 혼자 나이 계산도 되게 이상하게 해. 나이 그렇게 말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 뉴스에서 그거 한다 그랬지. 그거 아무도 그렇게 나이 말 안 해. 현재 연도 2024년도에서 자기가 태어난 날 빼는 게 만 나이잖아. 너 이거 엄마 다시 보게 해놔. 엄마 보는 거 나도 알고 있어. 심유진. 이거 다시 엄마 보게 해, 너. 카드 결제기 인터넷 필요 없잖아. 우리 집 인터넷 누가 훔쳐 쓰고 있어? 가게 주인이야? 가게 주인 그 건물 위층에 산다며. 수박도 멀쩡한 거 팔았는데 밤새 가게 와서 도둑질 해가지고 썩었다고 하면서 바꿔간 거였어? 작년에? 작년에 멀쩡한 거 팔았는데 들고 내려오더니 바로 내려온 거 아니었어. 들고 내려오더니 썩은 걸 어제 팔았다고 보여줬어. 그래서 반품해줬어. 가게 도둑질하는 거 거기는 가게 주인이 그러냐? 여기는 김태순 가족이 그러고 저기는 김도훈이 그러고. 집주인들이 지금 월세 사는 사람들 집 들락날락하면서 도둑질하고 훔쳐가는 거야 지금? 전부 다? 가게 인터넷 없어도 되는 거 맞잖아. 카드 결제기가 인터넷이 왜 필요해? 전원 꽂으면 되는 작동하는 기계인데. 우리 가게 인터넷 누가 훔쳐갔어? 찾아!